안녕하세요. 또 부가세 신고 시즌이 왔습니다. 작년에 부가세 신고한 지 얼마 시간 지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시간 정말 빨라요. 올해는 제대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부가세 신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세무사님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어, 저는 합정에서 세무사 사무실을 운영을 하고 있는 세무사 지민근이라고 합니다. 뭐 이제 광고대행업이나 해외 구매 대행업, 그 전자상거래 소매업 등 여러 엔잡 전문으로 하고 있는 세무사이고요. 모르는 부분들이 있으면 오늘 전부 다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부가세 신고 관련해서 궁금한 점 몇 가지를 먼저 질문을 드리고요. 이후에는 부가세 신고 자료 정리하는 법이라던가 홈택스에 실제로 들어가서 신고하는 법 시연까지 모두 보여드리는 오늘 영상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세무사님한테 질문 몇 가지 좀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 부가세 신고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부가가치세 신고 같은 경우는 사업자를 갖고 계신 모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 이십오일까지 부가세 신고를 꼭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영상이 일월 중순 정도에 업로드 될 거니까 한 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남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까지 준비를 안 하셨던 분들은 좀 부단히 노력해서 빠르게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부가세 신고를 셀프로 많이 또 하고, 왜냐면 이게 비용 부담도 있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셀프로 하시는데 약간 걱정스러운 게 있어요.
그렇죠.
부가세 신고 혹시 셀프로 하다가 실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가세 신고를 하시다가 실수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충분히 이건 다시 신고를 하실 수 있어요. 우리나라 부가세 신고에서는 정기신고뿐만이 아니라 수정신고라고 해서 내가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수 있게 하는 제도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음. 수정신고라는 건 언제까지 해야 돼요? 그것도 기한이 있나요?
수정신고에 대해서는 따로 기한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빨리 수정신고를 할수록 가산세는 줄어들기 때문에 한 번에 제대로 된 신고하시는 게 좋은 거죠.
그게 항상 가산세가 나오나요?
항상 가산세가 있습니다. 납부세액이 얼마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우리가 수정해야 되는 세액이 크면 클수록 많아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세금이 있을 경우에 한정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간이과세자들은 부가세가 면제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는 별로 해당이 되는 말은 아니겠네요.
맞습니다. 그쵸. 해당이 되는 말은 아닌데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음. 음.
수정신고를 하게 되면 정기신고가 아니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조금 더 꼼꼼하게 봐요.
음.
그러면 실수가 분명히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제일 좋죠.
아, 그럼 좀 빨리빨리 해야겠네요.
그쵸.
어쨌든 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제대로 잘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자주 나오는 질문이 있는데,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수료 부분을 매출로 신고를 하는데 되게 적거나 아니면 아예 없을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방금 사업자 등록하셔서 시작하신 분들은 그러면 부가세 신고 안 하면 안 되나요?
사실 부가세 신고를 안 하면 안 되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음.
실적이 없으시더라도 부가세 신고는 꼭 하셔야 됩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과세사업자를 내신 분들에게 부가세 신고는 의무사항이세요. 무실적인 경우에는 매출 영, 매입 영 이렇게 신고하셔도 충분히 괜찮으세요.
그럼 혹시 마이너스가 나면요?
마이너스가 난 분들은 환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없으면 오히려 더 신고를 해야 되는 유인이 생기는 거죠.
아, 음, 자, 그러면 해외 구매 대행은 부가세 신고할 때 특별히 좀 업종에 따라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해외 구매 대행업 같은 경우는 다른 업종과 다르게 좀 특수성이 있어요. 일반적인 업종은 매출이 그대로 매출로 인식이 되는데 해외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수수료, 즉 판매 금액에서 매입한 금액을 빼고 그 부수 비용, 뭐 예를 들면 배대지 비용 이런 것들도 뺀 총 수수료 금액만을 매출로 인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장부를 좀 작성을 해야 된다는 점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국세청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에는 우리가 실제 썼던 비용이라던가 이런 게 상세한 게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를 우리가 장부로 정리해야 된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그거를 부가세 신고할 때 제출해야 되나요?
일반적으로 부가세 신고를 할 때 제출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리가 소명자료라고 하죠. 국세청에서 부가세 신고가 제대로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하는 그 절차에서 제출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아, 그러면은 이게 셀프로 신고하는 경우가 되게 이제 많은데 세무 대리인을 꼭 써야 하는 경우가 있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사실 셀프로 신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무대리인을 언제 꼭 써라 이런 거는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분들은 내가 매출액이 꽤 크다, 뭐 오천만 원이 넘어간다 라고 한다면 세무서에서 전화가 올 가능성이 좀 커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내가 좀 크거나 아니면 사업자가 세네 개 그런 분들은 점검 정도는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부가세 신고 해외 구매 대행의 경우에 어떤 순서대로 하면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올해는 부가세 신고 자료가 일월 십육일 날 최종적으로 열리게 되는데요. 그때 열리게 되는 자료가 지마켓이나 뭐 이마트나 홈플러스 이런 판매 대행에서의 매출 자료들이 일월 십육일 날 집계가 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파는 데가 스마트스토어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옥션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자료들 자체가 홈택스에 십육 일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총 매출이 십육일 날 최종으로 열리기 때문에 십육일 날 이후에 대표님들께서 매출 집계 자료들을 해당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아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매입 자료 엑셀에 집어넣고 배대지 금액들 엑셀에 집어넣어서 최종 수수료 금액을 홈택스 매출 자료에다가 기입만 하시면 사실 끝나세요.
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첫 번째, 오픈마켓에 들어가서 부가세 신고 자료를 다운을 받아라. 두 번째, 사용하는 신용카드 해외에서 결제를 하셨을 거기 때문에 그 해외에서 결제한 내역을 신용카드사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고객센터에 연락해서 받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배송대행지 자료는 그냥 엑셀로 배대지 사이트에서 다운받으면 되나요?
맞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조금 규모가 크신 분들은 관세사 사무실을 쓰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런 사무실을 쓰시는 분들이면 그쪽 사무실에 요청하시면 더 편리하시고요.
그럼 배송대행에서 다운로드 받거나 쓰는 관세사가 있다면 그쪽에서 연락해서 받아라. 그럼 혹시 저희가 이제 경동 화물택배 이런 걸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 이만 원이 발생을 했다. 그럼 고객님이 납부하기 어렵다. 그럼 우리가 대신 납부해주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것도 여기에다가 매입으로 넣어도 되나요?
일반적으로 국내 운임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무계산서가 끊기지 않는, 적격증빙이 끊기지 않는 경우라면 부가세 공제를 받기는 힘드세요.
음.
다만 우리가 종합소득세 경비 처리할 때는 전부 다 반영이 되니까 그 영수증들도 꼭 받아두셔야죠.
음. 그러면은 저희 부가세 신고할 땐 못 쓴다 이거죠?
그쵸?
지금까지 그게 좀 헷갈렸거든요. 이제 정확하게 아셨죠? 부가세 때 넣지 말고 종소세 때 넣자. 정리를 하자면 오픈마켓 판매 내역에서 신용카드 구매 내역 빼고 배대지 비용 빼고 남는 우리의 수수료 그 부분만 매출액으로 신고를 하면 된다 이거죠.
맞습니다.
클리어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만약에 세무 대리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지민근 세무사님 연락처가 있으니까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지금부터 세무사님이 말씀해 주신 순서대로 부가세 자료 정리와 홈택스 신고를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부가세 신고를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엑셀을 하나 열어주세요. 아까 세무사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마켓 부가세 신고 내역에서 우리 비용 쓴 거 빼고 매출 신고해야 될 금액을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섯 군데 오픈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쿠팡에서 각각 마켓 부가세 신고 내역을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 정상관리에 부가세 신고 내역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조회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이십오 년도 십이월까지 선택하고 검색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 밑에 조회 결과가 뜨죠. 여기는 십일월에 입점한 거여서 매출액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월별 내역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리고 엑셀 다운받기 하시고 폴더 한 군데에다가 저장을 해주세요. 저는 여기 바탕화면에 부가세 신고라고 폴더 만들어서 저장을 해볼게요. 스마트 스토어 부가세 신고 내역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장. 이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자료가 나올 텐데요. 이렇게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 스마트 스토어에 과세 매출 금액 요거를 적어줄 거예요. 그냥 엑셀에다가 적어줍니다. 이렇게 적어줬어요. 그 다음에 지마켓 가볼게요. 지마켓은 이에스엠으로 들어가서 정상관리에 똑같이 부가세 신고 내역이라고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옥션하고 지마켓이 이렇게 탭이 두 개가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서 한 번에 하실 수 있어요. 옥션을 먼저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조회를 누르면 이렇게 내역이 나오죠. 이거 지금 엑셀로 다운로드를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총 매출액 요 부분 있죠? 요거를 다 더해서 엑셀 파일에 적어주세요. 적어줄게요. 자, 옥션은 엑셀 다운로드가 없으니까 엑셀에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지마켓은 엑셀 다운로드가 있어요. 그래서 엑셀 다운로드 해서 지마켓은 이렇게 엑셀로 내역이 있으니까 요거 복사해서 그냥 여기다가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죠? 여기 아까 옥션에 엑셀 다운로드 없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 캡처를 해서 아까 그 폴더에 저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지마켓에서 다운받은 것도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자료를 보관해 놓는 게 좋아요. 십일 번 가도요.
여기 셀러 오피스 들어가서 정산관리에 부가세 신고 내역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이제 조회를 해봅니다. 이십오 년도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검색하셔서 엑셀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과세 매출 금액 요거 부분을 복사해서 아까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쿠팡, 쿠팡도 똑같습니다. 쿠팡 윙에 들어가서 부가세 신고 내역에 들어가서 이십오 년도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조회를 합니다. 요거는 근데 한 달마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각각 다운로드 해서 보관해 놓으시는 것도 좋고요. 요거를 그냥 캡처해서 보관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합계 부분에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 쿠팡 부분에 넣어줍니다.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쿠팡 이렇게 더해준 금액을 전체 여기 마켓 부가세 신고 내역으로 합계를 구했어요. 됐어요. 그러면 마켓 부가세 내역은 이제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카드 내역을 받아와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해외 결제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카드사에 가서 해외 결제 내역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카드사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고객센터를 연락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못 받아서 예전에 받았던 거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받았던 건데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용 금액 있잖아요. 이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카드 내역에 붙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배대지 내역을 찾으러 갈 순서예요. 쓰시는 배대지에 가셔가지고 출고 완료된 거 조회를 하셔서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항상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엑셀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자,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내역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국제 배송비 있죠? 국제 배송비 부분을 전체에 합산을 합니다. 지금 저는 지금 합산을 하기가 어려워서 너무 자료가 많아가지고 임의로 일억 정도 적어볼게요. 그러면 배대지 내역까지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기타 비용이 뭐냐? 기타 비용은 경동택배를 우리가 대신 대납을 해줬거나 전부가세 대납을 해준 거를 여기다 이제 적는데요. 사실은 명확히 말하면 여기다 넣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영원으로 해놨어요. 자, 그러면 여기 결과 금액이 매출 신고 금액인데요. 이게 뭐냐면 마켓 부가세 신고 내역에서 카드 내역을 빼고 배대지 내역을 뺀 나머지 금액이 칠천육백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 칠천육백만 원을 이제 홈택스에 가서 신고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홈택스에 가면요, 사업자로 로그인을 하세요. 홈 화면에 보면은 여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정기 확정 신고로 들어가요. 신고 대상 부분을 일반 과세자, 간이 과세자에서 여러분이 간이 과세자면 간이 과세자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고 대상 기간이 이십오 년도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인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를 확인을 누르세요. 그냥 쭉 넘어가시고요. 저장하기를 누릅니다. 되게 간단해요. 여기서 기타 매출분 있죠? 입력을 누르세요. 그리고 여기서 기타 금액 여기 있죠? 여기다가 여기 엑셀에 요 나온 금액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입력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뜨는데 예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입력이 되었어요. 요거랑 요거랑 일치해야 돼요. 그래서 입력 완료. 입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요거까지 입력하셨으면요, 여러분 끝난 거예요. 일반 과세자는 여기서 이거를 입력하기 눌러서 땡겨 오셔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 불러오기가 안 돼요. 지금 날짜가 아직 안 돼가지고 십사 일부터 조회 가능하거든요. 십사 일 이후에 요거를 불러오기를 하셔가지고 여기 넣으셔서 입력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금액이 칠천만 원이 넘어가지고 납부세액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연매출이 사천팔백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렇게 세금이 조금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게 천만 원이잖아요. 천만 원을 넣으면은 신고할 세액이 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이대로 신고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공급 대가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므로 납부 의무 면제 대상 사업자에 해당돼서 최종 납부할 세액은 영 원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신고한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이 안 되면 부가세를 안 내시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매출액에 따라 이렇게 납부할 세액이 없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 동의합니다 하고서 신고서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여러분 간편하게 홈택스에서 부가세 셀프 신고 하시면 되시고, 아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점, 만약에 내가 매출액이 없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더라도 꼭 홈택스 들어가서 무실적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무실적 신고는 여기 이거 매출 금액을 영 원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신고세액 영 원으로 해서 이대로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실적이 없는 거고요. 이렇게 납부세액 영 원이라고 뜹니다. 되게 쉽죠? 그러면 이번 부가세 신고도 차질 없이 부지런히 마무리하시고요. 올해도 매출 빵빵 터지셔서 내년에는 더 큰 매출액을 신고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